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제약바이오를 가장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준다고 자부하는 남자 이석현입니다. 본격적으로 아미코젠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몇 가지 안내 말씀 드릴 게 있는데요. 저를 비롯한 데이업에 소속된 모든 멘토분들께서는 각자 맡으시는 산업과 종목이 있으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제약바이오가 되겠죠. 어떠한 상황이 되더라도 제가 맡은 부분에 대해선 끝까지 책임의식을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많이들 시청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저희 데이업에서 아미코젠에 대한 일련의 개요 영상을 하나 이제 찍어드린 게 있는데 그걸 꼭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웬관이 제가 물론 뭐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이렇게 좀 언급을 드릴 텐데, 개요 영상 때 촬영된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이제 언급을 하면서 진행을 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복습 차원에서 꼭 보고 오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죠. 바이오 섹터 메인 서포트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뭐 강점, 뭐 탄탄하게 판매 중, 재무 차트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지난 시간에 굉장히 자세하게 말씀을 드렸으니까 좀 이제 간단하게 언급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수효모, 뭐 단백질 분리 정제용 레진 개발, 뭐 사업화 추진 중이고, 특수효소 뭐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겁니다. 특수효소, 뭐 아세틸 글루코사민, 피니틸 뭐 이런 되게 여러 가지 있잖아요. 효소, 수지 제품 이런 게 있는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이제 딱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잡히게끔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바이오 의약품은 무기물일까요? 유기물일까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걸까요? 죽어있는 걸까요? 여러분 돌은 죽어있죠. 무기물이니까. 그렇죠? 세포는요? 유기물이에요. 살아있으니까. 그러면 바이오는요? 살아있어요? 죽어있어요? 살아있죠. 그래서 유기물이에요. 그러니까 유기물 살아있으니까 숨 쉬어요? 안 쉬어요? 숨 쉽니다. 먹어요? 안 먹어요? 먹어요. 영양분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배양 배지라고 하는데, 뭐 일련의 어떤 그런 이제 배양 배지 그 외에 이제 그런 다 여러 가지 뭐 세분화된 어떤 타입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런 타입에 필요한 거를 이제 어떤 경우에는 효소라고 하고, 뭐 어떤 경우에는 뭐 이것저것 뭐 이제 기타라고 하고 이런데, 그런 거를 다 일체 담당해서 납품을 해주는 친구다. 그런 고로 이 친구 자체가 어떤 특수 신약을 만들어서 좀 뭔가 좀 이제 판을 뒤엎을 수 있는 수준의 어떤 그런 신약의 어떤 흐름은 솔직히 좀 희박해요. 뭐 그렇다고 해서 평생 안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뭔가 좀 이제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지금 이제 그런 메인 제약사, 바이오 제약사 이런 친구들이 뭐 이렇게 만들 때 필요한 그런 이제 자잘한 사이드 프로덕트, 예를 들어 사이드 제품들을 납품을 하는 친구다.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전방에 있는 어떤 그런 이제 제약업종, 바이오 업종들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친구는 같이 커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제 그런 상황인 거예요. 뭐 특수 요소, 뭐 곡물 효소 뭐 이런 거 있는데 다 그런 거 관련된 겁니다. 필요한 거, 살아있는 것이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고, 또 매출액 대비 연구개발비가 이제 8%대를 기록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여지가 좀 이제 있는 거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뭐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뭐 매출액이라든가 뭐 이제 영업이익 이런 부분도 이제 적자이긴 했지만 이제 흑자 전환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게 좀 이제 보이죠. 자, 그리고 뭐 이제 악성 루머 뭐 이거 관련해서 이제 아미코젠 회사 차원에서 이렇게 해명 안내 문구를 냈는데, 그러니까 MOU를 이제 금곡 도시 첨단 산업단지 요거를 이제 바라보고 부산이랑 이제 MOU를 체결해서 이제 여기 이 친구 들어간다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돈 것 같은데, 사실 MOU는 언제 뒤집어 엎어도 상관없어요. 뭐 이제 사우디가 이제 한국이랑 원자력 관련해서 이제 MOU 체결했다 뭐 그런 말 심심찮게 이제 들으신 적이 있는데, 그 이후로 뭐 특별히 진짜 뭐 첫삽 떴다 뭐 이런 얘기 들으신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건 언제 뒤집어 엎어도 상관없고, 안 뒤집어 엎고 그냥 가만히 천년만년 내비둬도 상관없는, 전혀 구속력이라고는 1도 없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한번 넌지시 한번 떠봤다, 너 한번 떠본 거야 이런 느낌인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교환사채하고 전환사채 이런 거는 보통 대부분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제 전환하지 않고 주식으로 전환하지 않고 만기까지 기다려서 돈 내놔라 하면은 이제 아미코젠이 살짝 좀 위험해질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보통주로 전환을 해서 파는 게 훨씬 더 이득이 된다. 한 열에 아홉은 전환합니다. 전환해서 이거를 본인들이 뭐 이런 말 하면 뭐하지만 이제 뭐 작전이든 뭐건 해서 이제 이렇게 해서 들어가는 경우가 훨씬 더 그 장부상의 어떤 채권 장부상 가치보다 훨씬 더 느린 비용보다 더 많은 결과물을 뽑아 먹을 수 있는 그런 이제 장치이기 때문에, 이 전환사채 채권자들이 이제 전환을 안 하고 아미코젠한테 만기금 내놔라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경우는 이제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예, 거의 없다고 보셔도 돼요. 그냥 그 정도로 이제 챙기고 가시면 되고, 그리고 뭐 이제 뭐 신약 개발 뭐 이런 식으로 한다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지금 아미코젠이 국내 유일 레진 개발 시 연 6천억 매출이 좀 이제 전망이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레진이 뭐냐? 자, 여기 보시면 레진은 바이오 의약품 개발 생산 단계에서 단백질과 항체를 정제하는 필수 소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단백질과 항체를 뽑아내는 소재니까 뭐 반드시 필요한 어떤 그런 이제 핵심 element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세계적 수준의 어떤 그런 이제 글로벌 수준 품질을 확인했다. 배지는 이미 이제 좀 되어 있고, 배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뭐 배양 배지 뭐 이런 얘기 있는데, 토양이 아니라 고체 배지에서 식물의 성장을 한다. 이거 배지. 그러니까 이제 뭔가 이제 아까 제가 바이오가 유기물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식물도 유기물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차원에서 그 바이오 의약품들 성분을 먹여 살리는데 필요한 것들 이제 납품한다, 이제 그 소리입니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그 바이오 의약품이 기존에 우리가 이제 화학 정제 돼 있는 이제 뭐 알약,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알약 그거랑 다른 게 살아 있어요. 그래서 운송하는 과정도 굉장히 좀 이제 예민하게 다뤄야 되고, 그게 좀 만족스러운 조건에 있지 못하게 되면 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오히려 더 독이 되겠죠. 그래서 아직 좀 기술적으로 넘어야 될 산이 많이 있긴 한데 효과는 빠방하니까 좀 이제 알약 먹는 것보다는 바이오 의약품은 이제 자기세포 기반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부작용이 적죠. 그거 하나 바라보고 가는 거예요. 자, 일단 차트적인 부분 보시게 되면 기간 조정을 받는 박스권의 어떤 그런 이제 모양새를 보이고 있고, 8170원 선에서 6000원 선까지 갔다가 위로 탁 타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다시 또 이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다분히 높다. 왜? 배양배지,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이제 레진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긍정적으로 좀 흐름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뭐 아미코젠이 로피바이오와 4100리터 규모 배지 공급하겠다, 뭐 이런 게 하나하나씩 이제 나오니까 앞으로는 이제 바이오에 대한 시장이 점점 더 긍정적일 것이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은 당분간 굉장히 고무적으로 다가올 거고요. 8170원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없다고 얘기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충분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